이거 일단 닦아내고. 뭐야 이거? 이건 너무 작아. 이건 너무 작아. 야, 너희들 이제 떨어져라. 그만 떨어져. 너도 이제 떨어져. 떨어지라고. 떨어진다. 떨어져 나간다. 떨어져 나간다. 얘 많이 떨어졌어. 그래도 스티커들은 다 버틴다. 스티커란 의문을 보여주네. 고양이는 쉽지. 이번엔 좀 많이 닦고 헹궈야겠다. 여러 번을 반복해. 이거 투명 고양이, 이건 어떻게 닦지? 이거 보이는 고양이는 닦는데 투명 고양이.
떼면 되지 않을까? 손으로?
얘네들은 손으로 떼야. 떼, 떼. 일단 너희도 떼질 수 있는 만큼은 떼줘라. 떼질 수 있는 만큼은 떼지라고. gogo. 야, 너 고양이 한 마리 꼬리 잘렸나? 일단 떨어지고 이 스티커들도 이제 떨어져야 되는데 너희 슬슬 떨어져야 될 때가 됐다. 그렇지, 떨어져, 떨어져. 한 번 더 마시잔, 마시잔. 잠시만, 칠판 흔들린다.
넘어지진 않아.
넘어지진 않네.
네 발만 조심하면 돼.
왜? 왜 내 발 조심하라는 거야?
조심 안 해도 돼. 엄마 용량 다 됐어. 끝.